나의 팬 이로 혼좀내 줄게 같이, 가는건좀 불안 하긴 하 네요？아, 이거 뭐또 이렇게 됐 니？아, 그랜저 미드. War is not a 아휴, 도대체 이렇게 된님 모르겠다 난 참. Affirmative. War 아왜 이렇게 하는 거야? Affirmative. Request backup! I'm gonna sure War is not a game. Wow, uh -huh. oh, The Midpenny will take a saluton day. Sir, what's your command? War is not a game. How resurrecting soon. Oh. Affirmative. 이거지. 아 이게 팬이라고. 불도 한번 쫄게해놔가지고아뭐 벌써 먹었어? 내가 먹어야 돼 버프가 좀 사라지긴 했는데 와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아니 근데 굴드가 좀 한다 굴드 좀한 사람인가 버프만 있으면. 뭐래 오늘 뭐야 어디로 갔어? 아 이게 또 막타가 아니야? 골드가 그 정확히 약간 니값을 하고있어 지금 되게 위협적인 건 아닌데? 뭔가야골라 <목소리도 된다> 어우, 깜짝 놀랐네. 진짜 오 마샤... 아. 아, 어떻게 된 거야? 아, 방금 극혐... 아, 방금 극혐... 싹 극혐... 방금 극혐... 좀... 아, 내가 봐도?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enemy has been slain! 줄 안쓰고 궁극기만 썼어도 잡았겠다. 궁쓰고 1번 스킬 막 이렇게. Affirmative. 고생 뭐 스킨 나온대요? 모르겠어요. War is not a game. Killing spree. Sir, what's your command? 와, 뭐야 이거? 아, 어. 타이밍 거즈였다. 어, 또 나오기에는 너무. 시간이 얼마 안지났는데 미드 먹으러 올것 같은데 클로드 피가 많은 걸로 봐서 와 마샤 진짜 물몸이다 마샤 저거 피다는게 진짜 아니, 클로드 좀 한다 누구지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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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not a game. <웃음> 아, 니퍼, <laughs> 아, 왜 이렇게 나 부담감이 크냐? MMR은 잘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그. 점수가 안 올라요. 매뭐 자기 점수에 따라서 적 m m r 은뭐 자기 점수에 따라서 적팀 그거... 원래 m m r 은잘안올템이 아! 어! 아, 와... 죽고 네안 돼! Uh, 와... 왜이짜못잡았이 아, 왜 이렇게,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아, 니 이렇게 로 아, 왜 아, 왜캐렇게 세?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플로드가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거지만 딱히 질 이유가 없는데. War is not a game. Affirmative. 아 내가 볼때 답은 우리 팀 제천이라고 생각해. lord r e s u r r e Victory! Affirmative. Ah, 거, 진짜. 슬프다. War is not a game. The enemy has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Our turret is under attack.

<놀람> <what's your> <놀람> <has> <놀람> 제첫만 조금만 잘해 주면 되 겠다.

너무 속상하게 안죽었는데? 배치고사는 158점 받았어요 161점 한판 이겨어와 어, 개아깝다 저렇게 되면 안되는데 Sir, what's your command? 어, 이거 막판이에요. 아, 저거 은근 짜증 나네. 별거 아니지만, 아, 오바! 아. 잘한다, 제가. 방금 전에. 완전 기습각이었는데. 클로드가 진짜 자연풍 타이밍이 지렸어. 너 왜, 너 누군데 잘하지? 자연풍 없으니까 다음번에 한번 노려보고. I just been destroyed. He has reflecting soon. Enemy uncoupled. You have slain an enemy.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아 그럼 영줄 텐데. 아. 지옥이다. War is not a game. 마샤라서 너무 빨라. Sir, what's your 차라리 파날 이걸 가도. 아 진짜 팀원 뭐하는 거야？미치 겠 네？아, 거기, 안좋 네. 어 나이스. 아, 제짜 진짜, 진대성뭐 막으러 간 거야 이게 미친놈 이니야 이거. 아, 짜진이다짜 진짜, 진 아, 내가 싹... 내가 잘하, 잘해주고 있다는 이 사실이 너무 싫다. 아, 내편이로좀 버스 받으면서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왜 잘하는 거야? 또... 아! Initiate retreat. Affirmative. An ally has been slain. Ah. What, some,

War is not a game. 없으면 할만한게 아니라 그냥 이게 아 브레인저가 저거만 안갔어도 저거 안가고 자연풍만 갔어도 할만하거든요 이거 나름 이득이다 Is not a game. Request backup. Affirmative. An ally has slain war for victory. It is legendary. Retreat! An ally has been slain. double killed. Oh, boy. 제발! 아, 진짜 괴롭다. 아, 뭐, 유. <laughs> 대단하다. 아, 신발을 팔고 다른 걸 갈까? Launch attack! Sir, what's your command?

아니 이게 사령사의 그 랭겜이 맞아? 사령사의 랭겜이 맞냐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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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뭘더 해줘 내가. 아빠 d 타이밍 애매한데 War is not a s o Launch attack up Sir, what's your command? Mega kill! Meet 와 이거 근데 저 누구지? 클로드가 부개 같아. 잘하는데 반응속도 되게 빠르고 무슨 누구야? 어. 아 부계인데 이렇게 힘들다고? 아니 근데 클로드가 잘했어. 솔직히 말해서 클로드가 좀 잘했죠 이건. 내가 좀 그. 이.. 팬일을 못한 것도.. 사실이겠지만 클로드가 괜찮게 하네 어.. 생각 의외인데? 클로드 전적 한번 봐보자 아 근데 좀 보기 싫어지는 푸사였어 순간 <laughs> 왜 이렇게 방금 보기 싫어지는 보기 싫어지는 푸사였냐 저거? 왜 이렇게 보기 싫은.. 그.. 쿠사였니? 아.. 아니 이거, 이거.. 왜 저랬지 이 사람? 아 근데 좀 부계 느낌이 나긴 해 왜냐면 승률이.. 이거 부계다 이거 부계다 아 이거 부계네 아이 사람 딱 봐도 그.. 외국인인 척 하는? 그 부계야. 아 외국인일 수도 있는데, 부계긴, 부계는 확실해. 어. 부계는 확실해, 이 사람. 승률이나 이런 것들이. 부계는 확실하다. 그치만, 부계여도 어쩌겠어. 준리를 이길 순 없지. 부계여도 어쩌겠어. 준리를 뛰어넘기에는 아직 멀다. 이제 이렇게 몇판더 하다 보면은 이거 김준이야. 이거 준이야. 준이였으면 좋겠다. 김준이면은 <laughs> 김준이 클로드도 내 벽을 못넘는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아, 준이였으면 진짜 재밌는 게그 준이가 또 나한테 팬니 졌잖아. 1대1 준이가 나한테 또그 팬리를 졌잖아. 아, 이것도 약간 커리어 살... 싸울 수 있는 건데. <laughs> 너야? 너야? 와 진짜 준이 존나 못한다. 준이야 난 너가 싫어. 어떻게 그래? 이게 근데 너의 팬이라면 졌어. 하지만 나의 팬이기 때문에 이겼던 거야. 야 진짜 존나 못한다. 왜 이렇게 못하니? 어? 왜 이렇게 못해? 너의 팬이었으면 무조건 졌어. 아, 진짜, 준이 열심히는 했지만, 나를 뛰어넘을 순 없단다. 아, 그래도 막, 그 사령에서 이제 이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경기력 있는 그런 느낌. 어, 좋았어. <laughs> 그레인처 벌레가 가능성 있었는데. 내가 이제 팬리를 좀 요즘에 몇번 하다 보니까 이제 감이 왔나? 왜 이렇게 괜찮은지 점점? 야이 정도 커리어면 그네가 나한테 졌다라는 그 개념이 어느 정도 납득이 갈수 있는 수준인 것 같아 아 유튜브 가게에다가 이제 그거 해야겠다 아 김준희의 추함 김준희 클로드 여기에 묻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약간 좀 얘는 팬니도 안된다 그리고 클로드도 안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나중에 올려놔야겠다. 박사를 내야지. 할수 있을 때. <laughs> 아, 이거를 그 사람이 봤었어야 되는데, 요즘에 맨날 김준희 클로드, 그 사람이 한국 1위 같다고, 너무 잘한다고 막, 그 바대에서 양학한 거 보고선, 너무 잘한다고 막, 준이 팬이 생겼더라고요. 그거를 보고선 이제, 어, 그 정도는 아닌데, 이런 걸 느꼈었거든요. 근데, 아우, 이거를 딱 보여주면서 해야겠다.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